아, 대박.
아, 웃겨. 한 번 더 할까?
아, 귀엽다.
이거 요거 여기에는 그냥 아무렇게나 놔도 되는 거지.
응.
얘 너무 멍청하게 생겼어.
<laughs>
왜요? 이러는 것 같아.
귀여워.
괜찮아.
아, 됐어.
운명이다. 어, 어, 나 몰라, 나 몰라.
어쩔 수 없다, 이거는.
잘 가. 아, 이거 무조건이야. 잘 가.
와, 펭귄이 여기에만 있었어도 이렇게 극악은 아니었어.
그 잠깐, 나 이거 사진 찍어야겠어. 브이걸로 찍어도 돼?
응.
이거는 진짜.
왜 또 내가 가까스로 살아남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?
맞아, 맞아. 살아남을 수도 있어.
아닌가 봐.
어, 와, 그러니까 아까 왜
딱 얘까지만.
자, 가면.
어, 나 안 들리는데.
아니, 이렇게 하는 거다.
가면.
오케이, 오케이. 일단 가져가.
예, 이거는 연습으로.
오케이, 오케이.
응.
하나, 둘, 셋.
안경!
와.
나 못 찾아, 이거.
하나, 둘, 셋.
리본.
뭐야, 뭐, 겁나 빨리 찾아.
아, 뭐야.
난 눈이 뭐가 이상한 거 안 보여.
나도 안 보여.
하나, 둘, 셋.
피자! 뭐야, 피자 어딨어?
피자?
아, 대박.
아. 하나, 둘, 셋.
안경!
오.
오.
하나, 둘, 셋. 리본.
아, 아, 아.
하나, 둘, 셋. 풍선. 아, 개웃겨. 하나, 둘, 셋. 선물, 상자.
아니, 진짜 잘 본다.
하나, 둘, 셋.
옷!
옷. 어.
얼음.
하나, 둘, 셋. 옷. 하나, 둘, 셋. 옷.
아, 뭐야.
하나, 둘, 셋. 옷갈.
아, 뭐야.
아니.
나 너무, 나 너무 잘해.
개 잘해. 여기서 지금 재능 찾았어. 와.
왜 뒤집고 바로 가져가.
와. 아, 미쳤다.
개웃겨.
나는 못 외우겠어.
외워서 되는 게 아니야. <laughs> 그냥 해야 돼.
나 그냥 이렇게 눈에 익히고.
어.
와, 대박이다.
응.
약간 이걸 볼 때 하나하나 보지 말고 약간 어, 매,
이렇게 덩어리째로 이렇게.
덩어리로?
매직아이로 봐야 돼.
맞아, 맞아, 맞아. 흐린 눈, 흐린 눈.
<laughs> 어.
아.
아, 웃겨. 간다. <laughs> 준비됐어, 깍두기? <laughs>
네.
하나, 둘, 셋.
삐에로.
어, 달라.
와.
하나, 둘, 셋.
비케이.
풍선.
어.
뭐야?
가위, 안녕히 지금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잘했어.
언니, 언니, 준비, 준비.
하나, 둘, 셋.
뿅.
근데 말 된다.
왜 뿅 튀어나왔어?
뿅!
뿅. 어, 마지막이야?
어.
벌써?
준비, 준비하세요.
하나,
마음의 준비 됐나요?
하나, 둘, 셋.
예. 사탕.
와.
오케이.
어.
대박. 누가 제일 많아?
하나, 둘, 어, 어, 높이로?
아, 난 반절밖에 안 돼.
어. 헉, 우리 비슷해. 세보자.
어, 둘이 세봐요.
자, 다 동시에 하나씩 내세요.
시작. 하나, 둘, 셋,
하나, 둘, 셋.
둘, 셋, 넷.
넷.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둘, 스물둘. 와. 나는 현서 언니 절반밖에 안 돼. 나도 세볼까?
어.
하나, 둘, 셋,
셋, 넷. 열세, 열.
열세, 열네.
오, 반은 넘네.
음.
위로가 되었나?
아, 개웃겨.
위로에. 아, 근데 이거 재밌다.
그니까.
이번엔 내는 걸로 해볼까요?
어어어.
주스.
폭주.
볼, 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. <laughs> 나 계속 가위바위보.
어, 버스.
안경, 선글라스.
주스. 주스.
나 너무 못하는데?
풀풀.
산소 먹나?
어, 예, 예, 예.
나도 이거.
말을 맞춰야 돼. 선글라스.
이거, 곰.
어, 이거 오리. 끝!
와! 어, 나 없어.
촛불. <clears throat> 촛불.
언니, 나 졌어.
두 개 남았는데. 아쉽다. 어, 이거 재밌다.
이거 진짜.
이거 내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.
아, 맞아. 내는 게 더 재밌다. 아, 완전 과몰입.
나 잘 보려고 이러고 얘 나 잘 보려고 이러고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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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.
어떻게든 가까이 뭘 보니까. 자, 준비. 시작.
얘 크레용.
저 그래요. <laughs> 고양이.
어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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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이상하네.
촛불.
나도 촛불.
촛불, 촛불. <laughs> 볼풀, 볼풀 아니네.
일단 내밀어.
옷.
아, 존나 웃겨서 못 말했잖아.
난 없어.
아, 웃겨.
어?
응.
누가 내줘야 돼.
나도 없는데?
어, 사탕, 사탕.
나 사탕.
아이, 솜사탕, 솜사탕.
어, 어, 옷!
옷 아니네.
어, 아니네?
내 거랑 같은 거 같았어. <laughs> 선물 상자.
아, 이거.
다른 옷이.
이거 가랜드.
나 웃겨서 못하겠어, 스피커.
예. 아.
<laughs> 상자 아니네.
팝콘.
미끄럼틀, 미끄럼틀, 미끄럼틀.
볼풀.
볼풀.
아이스크림.
아, 아, 아. 미끄럼틀.
웃기지 마. 이거 가랜드.
아, 너무 웃겨.
아, 웃겨서 못하겠어, 나.
아, 옷, 파란 옷.
예, 외계인. 풍선.
아, 나 너무 못해.
어, 토끼. 음, 좀 이따 갈게요.
어.
주스.
와, 유진 언니. 마이크.
나 지, 왜 이러지?
예, 컵.
나 왜 이러지?
<laughs> 바람개비.
말.
말.
어, 초록옷. 초록옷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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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초록옷.
안경.
어, 나도 안경.
곰돌이.
곰돌이. 아니야.
곰돌이. 끝.
와, 바람개비. 바람개비.
미끄럼틀.
이게 작은 그림을 잘 봐야 되는 것 같아.
까까. 이거 깡통.
웃겨.
빵빠레.
어, 뭐야. 나 안 보여.
빵빠레.
어, 나 이거 초록색 글루건 같은 거. 얼음.
그런 거.
팝콘.
차. 볼풀.
안 돼. 안 돼.
볼풀.